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착탈식 패널의 wrap-around glass view와 아이큐링크시스템 허브 옵션 제공으로 보다 깔끔하고 스마트한 build가 가능한 커세어 3500X 미들타워 PC 케이스입니다. 커세어 3500X 미들타워 PC 케이스 구성품은 케이스 본체와 PC 조립에 필요한 다양한 구성품들과 사용 설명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커세어 3500X 구매 옵션은 딱 PC 케이스만 있는 옵션과 사전 설치된 RX120 팬 3개가 장착되어 있는 옵션이 있고, 리뷰 모델인 RX120 팬 3개와 아이큐링크시스템 허브까지 사전에 장착되어 있는 총 3개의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컬러는 역시 커세어답게 블랙, 화이트 모두 제공합니다. 커세어 3500X 케이스 크기는 높이 506, 길이 460, 너비 240mm이고 실측 무게는 약 9.2kg으로 무난하면서도 가볍게 출시되었습니다. 3500 케이스 외관부터 살펴보자면 나사가 필요없는 착탈식 전면 측면 패널 제공으로 굉장히 편리합니다. 딱히 전면 측면 패널 탈거 순서는 없지만 가급적 안전을 위해 전면 측면 순으로 탈거를 진행하는 게 좋아 보이네요. 케이스 상단에는 최신 입출력 포트 6개를 제공하는데요. 전원 버튼과 USB 3.2 Gen A 포트 2개, 그 위에는 USB 3.2 Gen 2 C 포트 1개가 위치하고 있고, 그 위에는 헤드폰과 마이크로폰 모두 활용 가능한 포트와 리셋 버튼을 제공합니다. 케이스 뒷면은 대략 이렇게 생겼고, 다양한 크기의 메인보드를 사용했을 때 그래픽카드를 쾌적하고 깔끔하게 설치하실 수 있도록 7개의 세밀한 층을 제공합니다. 케이스 내부를 살펴보면 메인보드는 ITX와 MATX, ATX 모두 설치가 가능하고, 수냉쿨러 라디에이터는 측면과 상단 공통 240과 280, 360mm 모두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팬 장착은 120mm 기준 top, side, bottom 각각 3개씩 설치하실 수 있고 rear는 1개까지 설치 가능합니다. 다음 140mm 팬 장착 기준은 top side는 2개, bottom은 1개, rear는 설치가 어렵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케이스 측면 뒤쪽 패널도 나사가 필요없는 착탈식 방식이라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주요 케이블 선들도 모두 화이트로 제작되어 있고, 이쪽에 원래 2개의 SSD 또는 하드 설치가 가능한데요. 이렇게 아이큐링크시스템 허브 사용 시 하드 슬롯 1개를 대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케이스도 케이스지만 케이스를 구매할 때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이 아이큐링크시스템 허브와 RX120 팬에 대해 언급을 드리자면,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PC 내부만 보시더라도 어질어질하죠. 장치와 장치를 연결하면서 생기는 케이블들과 쿨러와 쿨러를 연결하는 케이블들이 많아서 굉장히 설치가 복잡했는데요. 이 아이큐 링크와 RX120 팬을 활용하시면 조립이 굉장히 쉽고 편리해졌습니다. 어떤 말이냐면 최신 RX120 팬 경우 측면에 팬과 팬을 연결할 수 있는 bridge 커넥터를 제공하여 이렇게 3개의 팬을 연결 후 케이블선 하나만 아이큐 링크에 연결하면 작동하는 방식이라 대략 RGB 팬 3개를 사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예전에는 6개의 선이 필요했다면 최신 RX 팬은 1개만 있으면 모든 동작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추가 팬을 연결하더라도 이 아이큐링크 케이블을 활용하여 케이블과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선정리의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iCULink 각 허브는 최대 7개의 장치를 처리할 수 있는데요. 이 말은 즉 2개의 허브로 총 14개의 장치를 처리할 수 있어 커세어만의 혁신적인 단일 케이블 솔루션을 추가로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커세어 H150i 수냉 쿨러를 활용하여 조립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제가 리뷰용으로 활용하고 있는 메인보드와 그래픽카드가 화이트 컬러가 아닌 점은 감안했을 때 주요 구성품들이 모두 화이트로 구성되어 있어 메인보드와 그래픽카드까지 화이트로 구성한다면 추가 비용 없이 완벽한 화이트 build가 가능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테스트로 진행한 5900X CPU는 온도가 높은 편에 속해 통풍이 잘 안되는 케이스에서 사용할 경우 시끄러운 수냉 쿨러 소음을 경험하실 수 있는데요. 커세어 3500X 케이스 경우 wrap around glass view임에도 불구하고 케이스 본연의 통풍 구조도 잘 되어 있어 실사용은 물론 고사양의 게임 플레이에서도 쾌적한 온도 유지가 가능했습니다. 따라서 커세어 3500 케이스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계실 경우 단일 옵션과 RX120팬 옵션보다는 iCULink 시스템 허브의 RX120팬, 즉 풀옵션을 추천드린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